복음이 거침없이, 복음이 이렇게 땅끝까지 끝날까지 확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빌립을 데리고 지금 초대교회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환란이 일어나서 성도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사도들이 흩어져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하고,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지는데, 오늘 본문에 와서는 성령님이 빌립에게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하는, 그래서 그, 그 시대의 이방인, 에티오피아, 전혀 다른 나라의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십육 절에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게 보면 이십구 절에 성령이 빌립에게 이르시되, 계속해서 이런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빌립을 가이드하시는, 인도하시는, 남쪽으로 향하여 이십육 절입니다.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광야 길까지 빌립을 이렇게 보내시고, 이십칠 절에 일어나 가서 보니 아주 구체적으로 에티오피아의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이십팔 절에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이 사람이 얼마나 열심이면 이방인인데 먼 거리에서 와가지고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면서도 그 시대는 구하기 힘든 성경을 읽고, 이런 우리가 버스를 타거나 기차를 타고 이래 보면 어떤 분은 멀미를 하고 이러잖아요. 그리고 마차를 타고 가면서 그 안에서 성경을 읽고 있었다. 굉장히 이, 이 에티오피아 내시의 어떤 열심, 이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내시를 이십구 절에 성령이 빌립에게 이르시되 이 수레에 가까이 나아가라 해서 이제 두 사람이 만나게 됩니다.
삼십 절에 선지자 이사야 그리는 것을 보고 깨닫느냐 물어보니까 삼십일 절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이 빌립이 이제 마차를 타고 성경을 풀어주는, 내시에게 성경을 풀어주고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 항상 보면 성령님께서 인도할 때는 성령은 누구에게 역사합니까? 구하는 자, 찾는 자, 두드리는 자, 사모하는 자, 부르짖는 자에게 성령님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이 내시의 열심, 내시의 어떤 뜨거운 마음, 그것에 성령께서 빌립을 보내가지고 이제 두 사람이 만나서 제대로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삼십오 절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해서 예수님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 오십삼 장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삼십이 절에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어린 양과 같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을 해필 그 부분을 읽고 있고, 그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구약에서 가장 어린 양 예수님 대해서 기록을 잘 해놓은 그 부분에서 시작해서 왜 예수님이 오셔야 되며 예수님이 누구신가 복음의 진수를 가르쳤다는 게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 삼십육 절에 길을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삼십팔 절에 세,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서 세례를 주게 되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새신자를 전도하고 할 때는 세례를 받기까지, 세례를 받아서 완전히 믿음이 뿌리를 내리기까지 끝까지 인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놓고 이렇게 세례받고 뒤에 관리를 안 해놓으면 아기를 놓고 젖을 안 먹이는 거와 뭐 같다 이러더라고요.
굉장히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 마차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물이 있으니까 길을 가다 그 자리에서 세례를 주고, 삼십구 절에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성령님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성령님께서 굉장히 급하게 다시금 빌립을 이끌고 가신다. 사십 절에 빌립은 아소도에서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온 동네 방네를 두루두루 다니시고 각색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신 것처럼 빌립도 그대로 여러 성을 지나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까지 도착하는, 계속 그냥 나아가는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세와 능력을 받고 경계선을 넘어선다. 땅끝까지 끝날까지 만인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이 믿음의 선배들이 철저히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잖아요. 사도 바울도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 성령의, 성령보다 앞서지 마라. 성령을 해방하지 마라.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다. 성령님은 누구에게 임하십니까? 구하는 자, 찾는 자, 사모하는 자에게 임하신다. 여기에 이 내시의 열심, 또 하나님께서 빌립을 보내심, 요게 딱 맞아떨어지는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에 빌립이 이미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잘 전했던 사람이고 빈익빈 부익부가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계속해서 전도에 불이 붙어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니까, 이 빌립이라는 단어가 이런 한자란 필, 반드시 필자, 설립자, 반드시 일어선다가 이게 필립이거든요. 필립. 여러분, 스페인의 유명한 그 왕이 필립 왕이 있습니다. 반드시 일어선다는 거죠. 그 스페인의 필립 왕이 정복을 해서 세운 나라가 필리핀이에요. 필리핀, 필리핀이, 필립이 반드시 일어선다는 이, 이 빌립에서 나온 필리핀. 사람들 이름 중에도 필립이 있습니다. 이 필립, 김필립이라 반드시 일어서리라.
반드시 필자, 설립자에서 이 빌립이 주님의 제자로서 오늘 말 이름 그대로 빌립이 막 거침없이 나가는 거죠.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기 싫어하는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여기는 이방인이요, 흑인이요, 뭐 먼 나라에서 온 사람이요, 내시요, 그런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가서 그대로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통하게 알고 있으니까, 주님의 제자니까 성경에 대해서 익숙하니까 복음을 잘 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전도 폭발이다, 뭐 글없는 성경책 이런 걸 훈련을 해보면 그 목적이 내가 동창회를 가든지 가족들 모임을 가든지 친정을 가든지 시댁을 가든지 간에 누구를 만나도 오 분 안에 또 삼십 분 동안 한 시간 동안 복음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그걸 가르치는 거죠. 예수님께로부터 시작해서 그 말씀부터 시작해서 오 분간에 때로는 한 시간이든 삼십 분이든 복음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빌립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례를 받는 데까지 인도해야 된다. 어제 그 금년도 임직자 스쿨을 시작을 해봤습니다. 금년도 임직을 받을 대상이 한 천이백 명쯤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몇 차례 문자를 주고받고 이래 해서 임직을 받을 대상입니다. 본인의 의향을 물어보고 하는데 한 십분의 일이 응답을 해서 어제 첫 모임을 했습니다. 당회를 거쳐서 이렇게 모임을 하는데 제가 느낀 게 뭔가 하면 너무 미안한 거예요. 어떤 남자 집사님이 나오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평생 처음 보는 아저씨예요. 근데 그게 성도님들한테 여기 이분을 오늘 처음 보는 분 손들어 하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손을 들더라고요. 계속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여집사님 나왔는데 이 집사님 오늘 처음 보는 사람 손 드세요 하니까 그 백 명 가까운 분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손을 드는 거예요. 그게 우리 교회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너무 저분이 우리 교회 온 지 십육 년 됐다는 거예요. 십육 년 됐는데 전혀 낯선 아줌마의 생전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 길바닥에서 만나가지고 마차 위에서 복음을 전하고 바로 세례를 주고, 짧은 시간이지만은 이게 집중해서 끝까지 가는 거잖아요. 아니 빌립 자체가 사마리아에 갔다가 또 여기 가이사랴에까지 이르는, 이 가이사랴의 로마서 마지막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의 동자 중에 가이사랴의 뵈뵈가 나오거든요. 여, 여자 집사, 여자 제자, 사도 바울의 후원회 회장 뵈뵈가 이게 나오거든요. 굉장히 이 바닷가인데 끝까지 우리가 한 사람을 복음을 전하고 할 때 그 영혼이 서기까지, 반드시 일어서기까지, 빌립 세례를 받기까지, 집사가 되기까지 끝까지 우리가 돌봐줘야 돼요. 아기가 태어나면 얼마나 오랫동안 아기를 엄마 뱃속에서 열 달, 또 아기를, 이 애들이 자라기까지 얼마나 안고 업고 병원에 데불고 가고, 많은 세월을 아이를 키우는 게 우리 엄마잖아요. 아빠가 이걸 다 책임지고 돌봐주잖아요. 이 애들이, 얘들이 집이 그래 뭔 줄을 요즘 알아, 요즘 알아. 얘들 집이 어디야 지금? 수영? 대연동? 이 애기들 세 명을 데불고 엄마 아빠가 대연동에서 새벽마다. 난 교회 가까이 요즘 사는 줄 알았어요. 대연동 알아요? 대연동에서 이 애기 세 명을 깨봐가지고, 여러분 자는 애기들 깨봐서 덜쳐 입고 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얘들 벌써 한 명이 천근 만근이에요. 저 대연동에서 새벽에 아빠가 운전해가지고 엄마가 닥달해가지고 수영로교회가 가깝다더라고요. 그게 커서 새벽에 깨봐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어제도 참 제가 이렇게 민망하더라고요. 야, 우리 교회 나온 지 십육 년이 됐는데 저는 아저씨 처음 보는데 <laughs> 우리 교인들도 그 임직 대상자들도 다 처음 보는 사람 손들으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손을 따던. 이런 우리가 구역 식구들 한 명, 남전도 회원 한 명을 깊이 있게 기도해주고 그렇잖아요. 암 수술하러 가는데 교구장 부목사님은 안 기다려도 구역장을 기다리는, 구역장 권사님을 기다리는. 아이고, 우리 구역장 권사님이 오셔서 기도하고 내가 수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친정 엄마보다 더 가까운 거예요. 친정 엄마보다 더 나를 잘 챙겨주고 내 영혼을, 내 모든 것을 알고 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는 분이 구역장님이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가 여기에 빌립이 세례를 받기까지 말씀 그대로 땅끝까지 끝날까지 그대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거침없이 나아가듯이 오늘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성령님이 이끄시면 어디든지 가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에 그 사모하는 심령을 흡족해 하시는 거예요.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거잖아요. 이 에디오피아 내시와 빌립의 만남, 그리고 어디서든지 성경 말씀을 풀어나가는, 복음을 제시하는 그 말씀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을 가르쳐주고 복음을 전해서 세례를 받기까지 빌립 반드시 세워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아침을 허락해 주옵시고 생명을 주시고 예배할 마음을 주셔서 새벽을 깨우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덕천성전 팀들이 또 함양성전에서 드림성전에서 영상성전으로 주를 나아갑니다. 양산에서 달려와서 예배합니다. 영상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새벽에 주신 이 말씀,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고 또 하나님께 화답하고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받기까지 끝까지 그 영혼을 돌보는 그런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본인을 잘 챙기고 가정을 일으키고 사업을 일으키고 직장에서 더 잘 감당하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각양에 주신 기도의 소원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을 품는 넉넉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를 쌓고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에 몸이 편찮으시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 지치고 상한 심령들을 위하여 중보할 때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마리아 땅에 기적을 일으키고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푼 것처럼 그리고 계속해서 가이사랴까지 진격한 빌립의 발걸음처럼 저희들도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오늘을 한 주간을 감당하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한 것만 사오니 성령이여 감화 감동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올려드린 예물을 정성을 받으시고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